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실내에서 카메라를 켰어요. 그 전에 저희 집 영상들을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집 구조가 좀 바뀌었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혹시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제가 식물을 1층에 좀 많이 키우는데 그 중에서도 행잉식물 6가지를 뽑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행잉식물은 제가 좀 적어왔는데요. 형광스킨답서스, 아몬드페페, 청아이비, 몬스테라아단소니, 필로덴드론미칸, 디시디아필리핀 이렇게 총 6가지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6가지를 선별한 이유는 진짜 키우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아무데나 탁탁 올려놔도 좀 멋있는데? 하는 그런 식물들 위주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원하시는 식물들을 한 번은 키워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식물은 필로덴드론 미칸입니다. 제가 필로덴드론 미칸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보세요. 이렇게 툭 걸어놓기만 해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게 제가 이렇게 행잉 형태로 처음 키워본 식물인데요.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매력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벨벳 느낌의 이 잎도 너무 예쁘고요. 색이 오묘해요. 요렇게 좀 밝은 잎부터 좀 진하게 난 잎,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붉은 잎, 그리고 이게 뒷면도 되게 예쁘거든요. 잎의 뒷면도 굉장히 예뻐서 이렇게 행잉 식물이다 보니까 걸어서 연출을 하는데 빙글빙글 돌 때 뒷면도 너무 예쁘니까 이것만한 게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빛도 이 자리가 창문 옆이긴 하지만 이쪽으로 이 방향으로 깊게 들어오진 않아서 빛도 그렇게 많이 요구되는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물주기도 이 잎이 물을 부족하면 이렇게 쭉 누가 봐도 나 물이 부족해 하는 것처럼 잎도 살짝 구겨진 상태로 축 처지는데, 그때 그냥 이거 통째로 걸어다가 싱크대에 물을 받아놓고 거기 그냥 푹 담가서 한 3시간 정도 푹 담가줍니다. 그게 끝이에요. 제가 관리를 특별히 하지 않았고요. 한 지금 1년 넘게 키우는 아이인데 이렇게 작은 팟에서도 이쁘게 잘 자라줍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서 추천입니다. 처음에 살 때는 검색을 해보면 다른 식물들 이 크기에 비해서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 가격이 용납이 될 만큼 너무 예쁩니다. 저도 한 2만원 중반대에 구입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잘 자라요. 그리고 제가 이걸 맨날 가지를 쳐준, 이 줄기를 좀 쳐주고 있는데 이 쳐준 줄기를 물에 그냥 꽂아둡니다. 그럼 뿌리가 내려요. 잘 내려요. 그래서 수경 재배로 키우기도 정말 좋다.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이게 이 아이의 애기거든요. 이 두 개 잎, 좀 큰 애들 있죠? 이 큰 애들이 원래 모체에서 있었던 잎, 요 두 마디 이렇게 있었던 애를 물에 그냥 냅다 꽂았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 뿌리 내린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저는 좀 집에 행잉식물 하나 드리고 싶은데 좀 살짝 시크한 아이 키우고 싶다 하면 필로덴드론미칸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형광 스킨답서스입니다. 스킨답서스. 약간 나 식물 조금 키워볼까? 근데 좀 쉬운 식물 키우고 싶어 했었을 때 서치를 하면 바로 나오는 그 아이 스킨답서스인데요. 이 스킨답서스 자체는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기본 잎이 그냥 청색, 그리고 이런 식으로 형광색, 그리고 무늬도 있고 스킨답서스 종류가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형광 스킨답서스의 이 색감에 반해서 되게 가져왔습니다. 처음에 데려왔을 때 한 요 정도? 잎이 정말 한 7장 정도 달려있는 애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운 거예요. 심지어 이것도 너무 많이 자라서 제가 계속 자르고 자르고 분갈이도 한 번도 안 해줬는데 계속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래서 이거 너무 이쁘죠? 이런 식으로 연출을 그냥 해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저처럼 흘리면서 키워도 됩니다. 그래서 이 형광 스킨답서스는 이미 다른 식물들이 많은데 다 그냥 녹색 잎이야, 진한 거. 근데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했을 때 추천하는 아이가 요 형광 스킨답서스입니다. 빛이 많이 안 드는 공간에서도 잘 자라고요. 이런 쨍한 색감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정말 잘 자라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예쁜 잎을 보여주고 있죠. 정말 싱그러운 느낌의. 물도 얘도 <laughs> 비슷한데요. 축 쳐져 있어요. 축 이렇게 막. 아니면은 아까 필로덴드론 미칸도 동일한데 제가 보여드리는 오늘 애들은 다 동일해요. 화분을 딱 들었어. 너무 가벼워. 그러면은 그때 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잎이 축 처져서 어? 하고 들어봐서 너무 가볍다 싶으면 그때 그냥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얘는 따로 어디 담가주진 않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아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식민이들, 완전 식물을 처음 키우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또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끝쪽 얘도 새 잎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정말 잘 자랍니다. 그래서 한 번쯤 키워보시면 좋겠어요. 스킨답서스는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고 거의 대부분 키우기 쉬운 걸로 알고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이 아이는 아몬드 페페입니다. 잎 모양이 아몬드를 닮았다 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알고 있고요. 무늬가 되게 특이하죠? 페페를 제가 좋아하는데 페페가 특징이 이렇게 잎을 딱 만져보면 되게 단단하고 통통해요. 그래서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물 주기를 늦어도 죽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크기 대비 작은 팟에 키우고 있어요. 제 손보다도 작은 이 팟에 키우고 있고요. 보면 이렇게 좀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덩쿨로 내려오는 게 특징이고, 이것도 완전 산발로 자라고 있었던 거를 제가 뒤쪽을 다 쳐주고 앞쪽으로만 이렇게 기울어서 자랄 수 있게 수형을 잡아준 아이예요. 수형 안 잡아도 되게 예쁘고요. 그냥 내 맘대로 자르고 망했다 싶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금방 또 자라기 때문에 그냥 냅두면 또 자랍니다. 그러면 그때 다시 원하는 수형을 맞춰주시면 돼요. 얘는 솔직히 물을 그렇게 자주 주진 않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많으면 두 번 정도 주는 것 같은데 얘는 티가 안 나요. 잎에서. 나 물이 필요해 라고 말하지 않는 아이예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화분을 들었어.
너무 가벼워. 그럼 그때 줍니다. 근데 그렇게 해도 무시하다가 한 두세 번 걸러 무시하다가도 그때 줘도 절대 죽지 않고요. 정말 튼튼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새잎이 이런 식으로 연하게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다가 서서히 이렇게 진하고 탄탄하게 변해갑니다. 네, 이런 맛으로 보는 재미가 있고, 이것도 되게 보면 좀 감성식물? 이런 걸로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고, 저는 한 3,000원 주고 데리고 와서 키우는데 네, 좋습니다. 이거 화분도 그냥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건데 어차피 이렇게 화분을 가리면서 자라는 애기 때문에 화분도 비싼 게 필요 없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 식물을 돌볼 시간도 없고 좀 바빠, 식물 잘 키워보지도 않았어 이런 분들인데 나 조금 살짝 어두운데 좀 특이한 수형의 아이를 키우고 싶어 하는 분들에겐 이 아몬드 페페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이 아이는 디시디아 필리핀입니다. 요 보시면 되게 뾰족뾰족한 이 잎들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예요. 보면 이렇게 뾰족뾰족한데 되게 색이 딥한 그린이에요. 그래서 검은 색깔 팟에 하나만 툭 걸쳐놓는 행잉으로 솔직히 많이 키우는 아이이고 저도 그거에 반해서 샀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토분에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그냥 검은 색깔 풀분에 플라스틱 분에 키워도 정말 이쁜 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졌을 때 보면 얘도 잎이 통통해요. 잎이 통통한 애들의 특징은 수분을 잘 머금고 있어서 물 주기가 늦어도 죽지 않는다는 장점이 아몬드 페페와 동일하게 있습니다. 얘도 실제로 제가 검색을 많이 해봤을 때는 한국어로 작성된 blog나 이런 데에 키우는 꿀팁 같은 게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몸소 체험해보면서 키우는 앤데 순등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보니까 실제로 심겨져 온 게 코코피트에 심겨져 왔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도 동일하게 코코피트에 해주는 게 좋은 것 같고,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식물의 처음에 상태, 어떤 분에 어떤 흙에 이 분갈이 해서 왔는지를 보셔야 되긴 합니다. 코코피트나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을 어느 정도 키워봤고 그런 흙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이나 두려움이 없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식물이고요. 이렇게 딱 하나만 딱 봐도 뾰족뾰족하니 약간 감성 식물이라고 하죠, 요즘에. 그래서 이 아이와 이 아이는 약간 좀 시크한 분위기에 어울리는 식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몬스테라 아단소니입니다. 어디 있냐? 여기 선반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아이가 몬스테라 아단소니인데요. 제가 이미 대왕 몬스테라를 키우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그냥 막간 자랑 타임이고요. 그래서 몬스테라 종류를 되게 더 키우고 싶었어요. 히메 몬스테라, 몬스테라 아단소니, 몬스테라 성씨를 가진 친구들을 되게 다 키우고 싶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세 번째로 데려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살짝 얘도 마치 뭔가 조화 같아요. 이렇게 반질반질한 잎에 이렇게 구멍이 퐁퐁퐁퐁퐁 이렇게 뚫려있는 아이고요. 이게 되게 잘 자라요. 제가 처음에 초기 한 3개 정도밖에 없는 애인데 정말 그냥 이 선반에 올려두고 정말 관리를 안 하면서 키웠거든요. 너무 얘도 막 잎이 막 처졌다, 나 물 줘, 살려줘 할 때만 이제 물 조금 쭈루룩 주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잎이 지금 보이시죠? 2개 나 벌써 올라오고 있어요. 요렇게 계속 올라오는 아이고요. 얘는 보면 그냥 벽에다가 연출을 요렇게 빈 공간에 벽에 연출해도 좋고 그냥 흘러내리게 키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몬스테라 같이 구멍 뽕뽕 뚫린 애들 나 너무 좋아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요. 이거는 이미 몬스테라를 좀 키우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물 관리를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는 친구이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선반 위에 자주 들여다보기 힘들어도 키울 수 있는 공간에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청아이비입니다. 제가 아이비도 무늬 아이비, 그냥 기본 아이비 이런 거 되게 많이 키워봤는데 전 이 청아이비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청아이비는 살짝 무늬 아이비와 다르게 좀 어두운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밝은 데서도 물론 잘 어울리겠지만 전 요렇게 어두운 한 소재의 상부장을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위에 올려두니까 더 얘만의 멋이 살아서 요렇게 지금 원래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고 있었는데 벽에 원래 붙여서 키웠는데 이렇게 한쪽으로만 수형을 쫙 잡아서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오래됐어요. 한 2년 넘었는데 이 플라스틱 분이 처음에 데리고 온 분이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그냥 계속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가끔 선반 위에 있어서 많이 신경은 안 쓰지만 다른 거 물 줄 때 얘도 안 준 것 같은데 싶을 때 슬쩍 화분을 들어보고 역시나 가볍다 싶으면 물을 그냥 쪼르륵 밑에 계속 주기 힘들어요. 너무 올라와서. 그래서 그 밑에 물 받침대, 여기 보이시죠? 물 받침대에 그냥 물을 주르륵 부어가지고 그냥 알아서 흡수할 수 있게 저면 관수 방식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충분하더라고요. 세입을 되게 잘 내요. 네. 그리고 얘도 매력적인 게 번식이 잘 됩니다. 그래서 잎 정리를 할 때 수형 다듬을 때 잘라서 물에 꽂으면 뿌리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내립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게 이 아이인데요. 뿌리 내린 거 보이시죠? 기가 막히게. 네. 이 상태에서도 세입도 잘 내고 잘 자랍니다. 아이비는 잎 모양의 특색이 있어서 이런 잎 모양 너무 예쁘다, 키워보고 싶다 했던 분들은 그냥 순둥순둥하니까 집에 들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식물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제법 키우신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알아보시고 데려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키우는 행잉식물들 중에 키우기 좀 무난한 아이들을 6가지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이 중에서 내 마음에 맞는 식물을 찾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